21년 신축년 우리 말띠분들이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. 이 자기 띠에 대한 그 운세를. 그래서 그런 것도 왜 그런지 궁금하고.
이 말띠분들이 솔직히 사주가 조금 많이 세신 분이 많아. 신가물도 많고 직성도 강하고, 그렇지만 화끈하고 남한테 불쌍한 거는 진짜 아시고 진짜 넘들한테 도움도 진짜 많이 주는 띠 중에 하나거든.
네.
그런데 이제 인간이 덕이 없다 보니까 남한테 베푼 만큼 내가 이득도 못 얻고 상처를 많이 받는다는 거지, 말띠분들이.
그럼 우리 말띠분들 운세를 또 나이대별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자 20세 임오생분들 학업을 포기할 수도 있고 직장도 포기할 수가 있거든. 좋은 기운을 발휘하려면 끈기와 인내가 필요하단 말이지, 신축년에는.
네.
그래서 좀 다들 화이팅 하시라고 염두를 좀 듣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. 자, 32세 경오생분들, 이분들은 내년 수에 우울증이라든지 고립된 생활을 택할 수도 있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어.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좀 사람도 귀찮고 뭐 일도 하기 싫고 만사가 다 귀찮아질 수가 있거든. 내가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내년에는 모임을 좀 많이 좀 가지시고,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다 하더라도 차츰해서 나아질 거거든.
음.
그래서 내년에 후반기 때는 몸을 좀 많이 움직이셔야 돼. 그래야지 기운이 좀 상승을 하고 몸을 움직이셔야지만이 이 기가 순환이 잘 된단 말이야.
음. 음.
그래서 정체된 기운을 순환을 시키려면은 좀 많이 움직이셔야 됩니다.
음.
자, 44세 무오생분들, 이 무오생분들도 내년 신축년에는 인간 이별, 주변에 상문이 좀 들어올 수가 있어. 올 하반기부터 기운을 다져가지고 빗장을 잠그셔야 합니다. 내년에는 안 좋은 기운이 우르륵 쏟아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서서 고스란히 다 맞지 마시고 피해 가셔야 합니다. 그래도 금전의 회전은 괜찮은 편입니다. 2021년 잘 넘기시면 2022년부터는 대운의 기운이 들어오니 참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. 56세 병오생분들, 말띠들 분들 중에 병오생들 분들이 진짜 사주팔자가 제일 세. 이분들이 진짜 재물도 들쑥날쑥, 인간도 들쑥날쑥, 막 100년의 부부의 인연줄에도 들쑥날쑥, 경자년에 묵은 때를 벗어 던지고 내년에는 금전운이라든지 그래도 문서운에서는 좋습니다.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를 하셨던 분들 올 한 해 깨질 수가 들어있거든, 이 경자년에는. 그래서 힘드실 건데 내년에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기인들이 들어서서 이 기인들이 재물과 일거리를 물어다 줄 거란 말이지. 단 조심해야 될 것은 무리한 투자를 해서는 안 되고 무리한 투자로 인해서 잡는 문서도 안 됩니다. 자, 68세 갑오생분들 신축년에는 금전 욕심 버리시고 나 자신을 위해서 좀 사셨으면 좋겠어. 앞만 보고 지금까지 많이 달려오셨어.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여행도 좀 다니시고 몸에 좋은 약도 좀 챙겨 드시고 좀 여유를 찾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운을 논하기보다는 이분들께서는 수고하셨다고 응원에 진짜 박수를 보내고 싶은 띠 중에 한 분인데요. 상가집은 좀 피하시고요. 왜냐하면 내년 수에서 신축년에 귀문관살이 들어오는 한 해입니다. 이 귀문으로 인해서 상가집에 다녀오시면 몸새가 아플 수가 있고 주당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이 말띠분들이 좀 좋은 띠는 어떤 나이도 좋지만 유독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좀 많은 한 해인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좀 많은 한 해인가요?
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내년에가 자체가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면 이제 이거는 뭐 추고 귀문관살이라 하는 살이 들어오거든. 근데 이 귀문이 들어오면 이제 사주에 귀문이 들려서 귀신이 들락날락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이 운이 들어와서 귀문이 열리는 띠들이 있어. 그러면은 이때가 되면 사람이 아무리 내가 중심을 잡고 싶어도 중심을 잘 못 잡아. 그리고 막 사람들의 말이 막 이렇게 들어왔을 때 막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말도 맞는 것 같고 막 내가 어느 길을 가야 될지 헤매는 그런 운기가 들어온단 말이야. 근데 이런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금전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이게 다 나쁘진 않는데 내년에서는 진짜 이 말띠분들은 정말 중심 잘 잡으셔서 팔랑귀 되지 마시고 이제 내 중심만 잘 잡으시면 정말 잘 이겨낼 수가 있어. 그러면은 2022년도에는 또 운이 팍 상승하거든. 그럼 그때 막 진짜 말 달리듯이 막 시원하게 벌판에 달리시기 바랍니다.